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됩니다. 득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투수 컨디션이 좋아 보여. 마운드에 원태인 선수입니다.
미래의 국가대표 우완 에이스 원태인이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날아가거든요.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